자, 같이 자 읽고 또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느헤미야가 예루살렘 성을 쌓도록 역사하신 하나님. 한 번 더요. 자, 눈을 감고 한번 해봅시다. 시작. 느헤미야가 성을, 아멘. 말씀 읽을게요. 시작. 성벽 역사가 오십이 일 만에 엘룰월 이십오 일에 끝나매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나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아멘. 아멘. 음. 자, 말씀 한 번 더 읽을까요? 자, 크게 시작. 아멘. 음, 자, 함께 고백합시다. 느헤미야. 자, 느헤미야는 어, 지금 저기 어디에 가 있을까요? 포로로 가 있는데 그 지역이 어딜까요? 네? 바벨론, 바벨론의 포로로 지금 잡혀가서 생활하고 있는데요. 어, 그런데 어느 날 자기 사촌, 자기 사촌이 있는데 이 하나니라는 사람이 있어요. 사촌 하나니 시작. 예, 사촌 하나니가 느헤미야에게 와서 이런 말을 해요. 예루살렘 성이 다 무너졌대요. 자, 그렇다면 느헤미야는 지금까지 계속해서 어디에 관심을 두고 있었다? 예루살렘에 항상 예루살렘 생각하고 마음을 두고 있었다. 맞아요? 예, 그러니까 사촌 하나니가 항상 어떤 일이 있을 때마다 느헤미야에게 와서 이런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죠. 아멘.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 관심을 갖고 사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자, 하나님께 선택받은 백성의 상징이었던 예루살렘 성이 무너졌대요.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예루살렘 성이 어, 자기 인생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에요. 왜 그랬어요? 거기에 하나님이 계신다라는 상징성이 있거든요. 아멘입니까? 네.
자, 이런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는 너무나 마음이 아파서 웁니다. 울어요. <laughs> 왜 저만 우는 거예요? <laughs> 짜증나 진짜. 아, 예. 여러분 지금 지금 김주일이가 이렇게요. 이렇게 아! 아! 하고 있어요. 포로로 잡혀갔냐 지금도. 아. 자, 그때 에레미야, 아, 느헤미야는요 며칠 동안 아무 밥도 먹지 않고 금식하면서 울고 어떻게 할까요? 예루살렘 성을 다시 쌓을 그 생각을 합니다. 예, 절대 이 부분은 동, 여러분들 공감이 안 되죠. 밥을 안 먹고 기도를 해? 따라하자. 밥을 안 먹고 기도하자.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예. 이번 주, 이번 주 우리 월요일 날, 화요일 날, 수요일 날, 목요일 날, 금요일 날, 토요일 날, 주일 날 중에서 어느 한 날을 한번 금식 한번 해봅시다. 언제 하면 좋을까요? 주일날. 주일날. 여러분의 어머니 식당 봉사 망합니다. 예, 매출 안 올라오면 시험 듭니다. 예. 자, <laughs> 그때 당시 느헤미야는 페르시아 왕인 아닥사스다. 따라서 페르시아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바벨론 제국에서 어느 나라로 지금 옮겨졌어요? 페르시아로, 페르시아로, 페르시아로. 이것을 성경에서는 바사라고 합니다. 바사 제국. 딱 시작. 바사 제국 페르시아 시작. 바사 제국 페르시아. 아멘. 자, 느헤미야는 이 페르시아 왕인 아닥사스다 왕의 이 신임을 받아서 술을 관리하는 책임자로 일하고 있습니다. 왕의 음식과 술을 관리한다라는 것은 왕이 전적으로 믿는 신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멘입니까? 당시의 음모와 암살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이 시대에 왕의 술을 맡은 그러한 담당자다라는 것은 왕의 절대적인 신임을 받고 있습니다. 자, 믿으시면 아멘. 아, 그래서 술이 좋은 거구나 생각하면 사탄이 들어간 겁니다, 지금. 자, 느헤미야의 이 간절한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아닥사스다 왕의 마음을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전심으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의 대상이 역사하고 움직일 수 있도록 행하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예. 자, 아닥사스다 왕이 드디어 움직입니다. 그래가지고 어떻게 할까요?
느헤미야에게 친히 편지를 써서 줍니다. 느헤미야가 가는 길을 다른 지방 사람들, 지금 저 페르시아 제국에서 예루살렘까지 가려면 수천 킬로미터인데 그 중간중간에 많은 강대국들이 있어요, 여러분. 근데 지나가다가 어떻게 해요? 느헤미야를 공격하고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그때마다 어, 당시에 대제국 페르시아 왕의 조서가 있어요. 지금 이 편지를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가는 누구는 느헤미야와 그의 모든 어, 신하들은 절대 건들지 마라. 만약 어떤 일이 발생했을 때는 너희들에게 나 페르시아 왕 아닥사스다가 가만두지 않겠다. 와, 절대적인 바디가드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예요. 아멘입니까? 자, 그리고 군인들을 보내서 군인들을 보내서 느헤미야가 가는데 옆에 호위를 해주는 거예요. 이야, 대단한 거예요. 아닙니까? 아멘. 예, 아멘. 혹시 자기가 호위를 받고 학교를 가고 싶다는 친구 손 들어보세요. 하, 짜증이야. 내일 학교 갈 때 내가 옆에 칼을 차고 딱 보위하고 갈게. <laughs> 속없이 웃는 저, 야, 저, 내일 해줄까요? 해줄까요? 어, 민희는 왜, 민, 너도 해줄까? 네가 나를 보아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비웃지 마면 안 돼. 누나한테 혼나 있다가, 아, 친구냐? 아, 누나구나. 어. 에, 요청만 하세요. 음. 에, 내가 아주 그냥 에, 주변을 싹 정리하면서 갈 거야. 아, 에, 자. 그래서 느헤미야가 예루살렘까지 안전하게 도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자, 예루살렘에 도착한 느헤미야는 작은 당나귀를 타고, 잘 들어보세요. 작은 당나귀를 타고. 왜 작은 당나귀를 탔을까요? 지금 총독이에요. 총독이 당연히 당나귀가 아니라 어떤 것을 타야 돼요? 잘생긴, 잘생긴 멋진 말을 타야 되는데 왜 당나귀를 탔을까요? 그렇죠. 겸손한 마음도 있지만, 어? 맞아요. 겸손한 마음. 근데 만약에 좋고 멋진 말을 타고 가면은 주변 사람들이, 어, 저 사람 누구지? 예루살렘에 어떤 높은 사람이 왔다. 이게 뭔가 일을 하러 왔다. 눈치채 안 채요? 그러니까 어때요? 그냥 초라한 당나귀를 타고 지금 밤에 예루살렘 주변, 성벽 주변을 쭉 이렇게 살펴보고 있는 거예요. 이해되는 친구들만 크게 아멘! 아멘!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요, 때로는요, 이렇게 지혜가 필요해요. 다 알리고 하면 사탄이 방해한단 말이에요. 다 같이 사탄이 방해한다.
아멘. 그래서 그 밤에 느헤미야가 쭉 돌아보니까 예루살렘 성벽이 형편없이 다 무너져 있는 거예요. 자, 느헤미야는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허락하신 일에 대하여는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하지, 따라서 말하지, 예, 예, 말하지 지퍼. 알겠어요? 따라서 mouth of zipper. 예. 자, 얼마의 시간이 지난 후 느헤미야는 유다의 지도자들에게 자신의 계획을 말합니다. 이제 어떤 일을 아마 할 것 같아요. 여러분, 예루살렘 성은 완전히 무너지고 성문들은 모두 불타버렸습니다. 이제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쌓읍시다. 그게 시작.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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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와, 자, 우리 손희숙 선생님이 제일로 잘 일을 잘하실 거예요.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아, 느헤미야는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와 아닥사스다 왕이 자기에게 한 일을 말합니다. 지금까지 제가 여기에 올 수 있도록 어, 어, 페르시아 제국의 왕 아닥사스다 왕이 이렇게 도와주고 호위병도 붙여주고 내가 안전하게 도착할 수 해주셨습니다. 이 일은 누가 하셨어요? 그렇죠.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어, 여러분들과 함께 무너진 예루살렘의 성벽을 쌓는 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야, 아주 아름다운 여론을 지금 형성하기 시작해요. 가짜 뉴스가 아닙니다. 음. 그래서 지도자들이 이 일에 동참하기로 이제 결단하고 약속합니다. 할렐루야! 하지만 느헤미야가 예루살렘 성을 다시 쌓는 말에 방해하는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따라서 산발랏, 도비야, 게셈. 다시 시작. 산발랏, 도비야, 게셈. 이 세 사람이 주도적으로 방해하기 시작하는데 하물며 페르시아 왕에게 편지를 써가지고 지금 느헤미야가 예루살렘 지도자들과 함께 왕을 반역하기 위해서 지금 성을 쌓고 있습니다. 어, 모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떻게 해요? 거짓 가짜뉴스를 유튜브에 퍼뜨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짜뉴스에 넘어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자, 또 느헤미야를 찾아와서 막 협박하기 시작합니다. 협박하기 시작합니다. 나중에는요, 예, 성벽을 쌓고 있는데, 이야, 여우가 지나가도 다 무너질 것이다 라고 막 조롱해요. 조롱. 하여튼 이름을 보면 굉장히 기분 나빠요. 산발랏, 도비야, 게셈.
너희들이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는 거야? 왕에게 반역을 하겠다는 거 아니야? 성을 견고하게 쌓고 어? 페르시아 제국을 반역하겠다는 거 아니야? 느헤미야는 그들에게 당당하게 말합니다. 다 따라서 하세요. 하늘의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는 일이 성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우리는 성벽 쌓는 일을 지금부터 시작할 것입니다. 이 일은 당신과들과 당신과 아무 상관없습니다. 방해하지 마시오. 아멘. 느헤미야는 하나님께서 이 일을 분명히 성공하게 해 주실 것을 믿고 그들의 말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아멘. 그날 이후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 백성들은 일찍이 일어나서 각자 하나씩 맡아 예루살렘 성벽을 쌓기 시작합니다. 이 시간 자 게임하겠습니다. 각 팀 다 나오세요. 아니 아니 한 팀씩 나오세요. 자, 어디에 엘리야 팀 나오세요. 빨리 나와가지고 여기에 다 자빠져 누우세요. 자, 빨리 시간 재겠습니다. 지금부터 시간 재주세요 선생님. 빨리 누우세요. 일렬로 쭉 누우세요. 누우세요. 길게 누우세요. 길게 한 줄로 한 줄로 한 줄로 한 줄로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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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벽을 쌓아야죠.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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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우세요. 아니 의찬아, 길게 이렇게 누우라고. 빨리 누우세요. 누우라고요. 빨리 누우라고. 누우라고. 이렇게 누우라고요. 아, 몰라. 하여튼. 자, 빨리 누우세요. 누우라고요. 누우라고요. 빨리. 자, 예루살렘 성벽이 다 무너져 있습니다. 제가 시작하면 모여서 어깨동무를 딱 하면 시간을 재고요. 자, 순위를 정하자. 자, 시작! 네, 자, 몇 초예요? 삼 초. 자, 들어가세요. 아까부터 시작했는데 다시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세요. 자, 다니엘 팀. 자, 나오는 시간부터 게임 진행하는 시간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자, 준비 나오세요. 누우세요. 누우세요. 빨리 누우세요. 시간 지나가고 있어요. 자, 준비 성벽을 쌓, 아. 준비 시작! 성벽을 쌓으세요. 어깨동무. 아직 안 쌓였죠? 아직 안 쌓였어요. 네, 시간이 많이 나. 자, 몇 초? 예? 칠 초. 들어가세요. 자, 이사야. 자, 준비 나오세요. 나와서 빨리. 어, 여기는 좀 학습이 됐네. 에이아이 학습이 됐어요. 예. 자, 준비 시작.
동아야, 어깨동 말하고 허리에다 걸치지 말고. 어. 자, 몇 초예요? 시간 안 챘어요? 이제 제가 벌써 제일 잘한 것. 자, 들어가세요. 자, 다시 한번 엘리야 준비 나오세요. 성벽이 무너졌습니다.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졌습니다. 자, 준비 시작. 아셔 아셔. 박수 들어가세요. 각 팀에게 백 점씩 주겠습니다. 아멘. 예. 성벽을 잘 쌓아야 돼요, 여러분. 민첩하게 쌓아야 돼요. 정확하게 해야 돼요. 자, 그런데 이 일을 진행하는 동안 여러분 밤에 경비병이 서고요. 여러분 한 손에는 창을 들고 한 손에는 일을 하고 그럽니다. 여러분. 아멘입니까? 느헤미야 총독은요, 자기 월급으로 이 공사를 진행하도록 여러분 도와, 도웁니다. 아멘. 자기 돈을 다 월급을 여기다 털어 넣어요. 여러분. 박수 한번 해요. 아멘. 하나님의 일은 남의 돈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내 돈으로 하는 게, 내가 직접 열심히 벌어서 하는 돈으로 헌금하고 하나님의 교회를 지켜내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느헤미야는 그들의 공격에 대비해서 백성들을 무장시키고요. 아, 백성의 절반은 적군의 침입을 막기 위하여 창을 들고 감독하고, 경비병들은 옷을 벗지 않고 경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합니다. 야, 이 일이 마칠 동안 샤워도 안 했대. 샤워도. 샤워도 안 했대. 무슨 마음이에요? 더러워요? 아니면 멋져요? 멋지죠. 샤워하는 동안 여러분 침입자가 생길까 봐. 아닥사스다 왕은요, 느헤미야를 유다의 총독으로 임명합니다. 이제 어떻게 해요? 그 누구도 이제 느헤미야를 무너뜨릴 수 없도록 보호하시는 겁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자, 유대, 유다의 총독이 된 후에도 모범적인 지도자의 모습을 합니다. 유다의 총독이 된 후에도 그는 가난하게 사는 백성들을 보면 너무나 마음이 아팠어요. 그래서 총독에게 주어지는 무엇을? 월급을 받지 않고 월급을 받아서 가난한 여러분 유다 백성들을 위하여 사용합니다. 느헤미야는 참으로 자기 민족을 사랑한 총독이었어요. 아멘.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를 반대하는 사람들은 느헤미야를 죽이기 위해 여러 음모를 꾸밉니다. 스마야라는 사람에게 돈을 주고 느헤미야를 유인하여 죽여버리려고 합니다. 누구를 통하여? 스마야, 스마야, 스마야. 하나님께서 그런데 이 스마야의 계획대로 되도록 여러분 내버려 두지 않아요. 하나님이 막으십니다. 아멘.
느헤미야가 그들의 속임수에 빠져들지 않도록 지혜를 주셔서 그 위기를 잘 이겨내게 합니다. 스마일가 지금 어떻게 웃었어요? 간사하게 웃었어요. 다 같이 시작. <laughs> 엘리야 팀, 다니엘 팀. 아, 별로 별로 기분이 안 나빠요. 아, 오십 점. 아, 어, 보너스 오십 점. 예. 자, 느헤미야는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만 의지하고 이 이스라엘의 유다 예루살렘 성벽 공사를 다 진행합니다. 불가능해 보였던 이 성벽 재건 공사가 무려 오십이 일 만에 다 완공이 됩니다. 박수! 자, 오십이 일을 팔로 나누면 얼마예요? 네? 팔로 나누면 칠, 팔은 오십육, 칠, 칠은 사십구보다는 더 많으니까. 그래서 이 공사를 약간, 약간 며칠 차이가 나지만 따라서 팔 주 프로젝트, 팔 주 프로젝트. 아멘. 그래서 교회들마다 오십이 일 막 특별 기도회를 하는 것은 무슨 뜻이겠어요? 느헤미야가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한 이 공사 기간을 영감을 받아서 교회도 그렇게 기도한답니다. 아멘. 다른 교회는 팔 주 프로젝트로 여러분 어, 기도회를 하지만 우리는 팔 주 동안 밥을 안 먹고 우리는 기도해 버릴까? 살아남는 자가 교회를 지킬 줄 알면 다 죽어도 내가 살아남으면 내가 지키는 거예요. 예. 아무튼 이번 주 월요일 날 밥 안 먹고 기도합시다. 아멘. 그런데 또 이렇게 급식에 가가지고 막, 어, 막 엄청 퍼먹어버리면 안 돼요, 여러분. 아멘입니까? 먹더라도 조금씩 먹으세요. 미니야, <clears throat> 아, 마라탕 먹고 싶지? 네. 자, 하나님께서 느헤미야가 기도한 일을 이루도록 역사하셔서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쌓도록 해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느헤미야와 같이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믿음을 가지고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기뻐하신 일을 하길 원합니다. 이 일이 어떻게 시작했어요? 느헤미야가 자기 고국 예루살렘을 향하여 늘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그동안에 늘 관심을 가졌기 때문에 이 일이 시작되고 마무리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오른손 들고 나는 날마다 항상 언제나 하나님의 사역에 관심을 두고 살겠습니다. 아멘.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하여 큰 일을, 작은 일을 여러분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 예배팀 나오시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매일마다 느헤미야처럼 예루살렘에 하나님 관심을 가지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곳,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그곳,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그곳 예루살렘을 향하여 늘 관심을 갖고 때로는 슬픈 소식이 왔을 때 울면서 기도하였듯이 주님, 우리 새로운예마본교회 모든 친구들과 선생님들이 주님의 교회에 위하여 하나님 나라에 위하여 늘 기도하고 기도하고 때로는 밥을 먹지 않고 금식함으로 결단의 마음을 가지고 사는 경건한 거룩한 멋진 그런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